아, 어떻게 이런 걸 보시지, 이런 걸 어떻게 보는지 알려드릴게요. 못 움직여, 못 움직여, 못 움직여, 못 움직여, 못 움직여, 못 움직여, 못 움직여. 움직일 수 있는 기물을 찾아봤더니 얘밖에 없어. 갈 수 있는 길이 하나, 둘, 두 군데밖에 없어. 둘 중에 하나인데 올라가서 갈 데가 없어. 움직일 데가 없어. 그쵸? 뛸 데가 없어. 그래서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근데 상대가 잘 둔 것도 있어요. 자, 귀마 대 귀마. 면포 놓고요. 아상. 상을 예, 올리면요. 예, 그냥, 그냥 하던 대로 마포포마를 두시면 됩니다. 사선. 자, 이렇게 사선을 올리게 되면은 보통 이제 귀상을 올립니다. 그럼 제가 뭐 차대 요청을 하거나 이렇게 쫓았을 때 상대가 먼저 상장을 부르죠. 그 상장을 피하면 어떻게 된다고? 말을 먼저 먹습니다. 어, 근데 차가 죽는데요. 한나라 차도 죽으니까 결과적으로 마와 차가 떨어지니까 이제 보통은 이렇게 올라옵니다. 차대. 그래서 여기 좀 상이 먼저 올라오는 게 좋긴 합니다. 그러면은 어, 지금 이런 수를 둘 수가 없죠. 예, 이런 수 두면 어떻게 된다고? 어, 차대 이후에 이 상이 지금 나와 있으니까 상장에 마가 노출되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방금 나온 차가 여기로 빠지기에는 무섭지. 그렇죠. 겁나죠. 자, 상장 막아주는 수, 막아주는 수. 여기로 올 거기 때문에 예, 대응을 미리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당겨주면 돼요. 자, 귀포. 아, 지금 한 칸 들어서서 오른쪽을 계속해서 공략하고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둬야 되나? 상을 올리는 것도 아니고. 점수 차이가 지금 이 점 오 점이죠. 뭘 주고 막아야 되나? 자, 뭔가 한에서 한 마리 죽을 것 같습니다. 뭘 죽여야 되지? <laughs> 그래도 좀 피해를 최소화시켜야 되니까. 그래, 아, 이게 처음 본 거 둘게요. 아, 이게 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게, 내 차가 들어왔을 때 두 마리 다 피하는 거는 좀 불가능합니다. 귀마를 내려서 못 들어오게, 우리 뭐 많이 두는 수죠. 귀마 후수에서 이제 말을, 차를 잡는 용도로 말을 내리는데 이게 차를 잡는 용도가 아닌 이번에는 수비로 쓰이게 됩니다. 아, 변으로 가는 것도 안 돼요. 이렇게 변으로 가는 게 그냥 일선으로 바로 내려옵니다. 그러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차장은 이렇게 마 때문에 안 되잖아요. 견마로, 그러니까 변으로 갔을 때 그냥, 그냥 가면은 그냥 너무 쉽게 너무 무너지기 때문에, 예, 그냥 차장을 미리 막고 내려서 안으로 못 들어오게 하는 정도, 예, 그 정도 둘 수 있을 것 같고.
찾길 확보. 이거는 같이 때리려고 합니다. 요렇게 먹으면 공짜가 아니냐? 공짜가 아니죠. 여기를 먹으면 그쵸? 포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 포를 살리면 한나라 포도 살고, 본인 한나라 포를 먹으면 본인 포도 죽고, 예, 똑같다는 거죠. 근데 이제 뭐가 다르냐? 초에서는 이 점짜리를 먹고 죽고 한에서는 삼 점짜리를 먹고 죽고 살짝 다르죠. 일 점 차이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초나라일 경우에 일부러 이렇게 두기도 합니다. 일부러. 그래서 먹어라. 그쵸? 먹으면 궁으로 먹는 거야. 어, 궁으로 먹으면 걸려 있잖아요. 포 죽이고 어, 상대방 귀포를 떼버릴 목적으로 얘가 없으면 수비가 약해지니까 뭐 그렇게 두는 것 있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귀마를 올렸으니까 우리도 뭐 한 저는 차장 상을 올리는 게 지금 내렸을 때, 왜냐면 이렇게 막으면은 제가 이걸 떼버리니까 상을 올려서 상장에 먹으면 마가 노출. 그러면 일단 뭐 그렇게 선수를 잡죠. 한나라가. 이 정도? 어, 옆으로 이제 귀포를 띄워서 묘수를 두게 되면 포장에 차가 죽습니다. 여기로 가면은 포장에 차가 죽고 여기로 오면 막일. 예, 옆으로 벌리면은 상장에 아까 그 수가 나온다고 했는데 옆으로 벌리면 제가 여기로 가서요 끝까지 포장을 치겠다. 그러면은 상대가 둘 수 있는 수가 이겁니다. 예, 이렇게 당기면 그렇죠. 그렇게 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겁먹고 막 이렇게 좀 과민 반응해 버리면 살짝 어려울 수도 있죠. 실속이 없네요. 이 귀포가 좀 화려한 수긴 한데 크게 실속은 없네요. 반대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clears throat> 그래요? 아, 우리 북풍의 참치님. 아, 그래, 본인 맞아요? 아, 닉네임이 저번이랑 또 다르시네. 닉네임이 바뀌니까 하기사 뭐 카장에 보면은 이렇게 생긴 아이디가 한 세 개 있더라고. 유튜브 기본수 티비만 해도 몇 개 있더라고. 근데 저는 한 명이잖아요. <laughs> 가짜가 두 명 있단 소리지. 자, 이제 상으로 좋습니다. 약화시키는 거. 근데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반응할 시간이 없어. 왜냐면 마가 이렇게 떠가지고 차를 걸어버리면 차를 살릴 때 포가 공짜로 죽기 때문에 한에서 어떤 수를 둬야 될까요? 차를 살리면 돼요. 여기서 손해 발생하는 거는 감안해야지. 당연하지. 완벽한 장기는 없어요. 무조건 이제 감수해야 돼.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오른쪽으로 돌았을 때 아무래도 약점이 노출되니까요. 예. 취합니다. 옆으로 떠서 포를 취하겠다. 요런 수도 있는데 그렇게 두실 수도 있는데요. 마가 뜨면은 그냥 제가 바로 먹죠? 먹으면 안 되니까 일단 이거 띠 이거 아니야. 이거는 이렇게 막고 어, 여기가 마장이 안 나와. 그러면 마가 뜨는 거 둘 다 아니야. 예, 포로 먹는다. 일단 예상을 해볼 수 있죠. 그렇게. 차장이 의미가 있으려나. 차장부터 치자. 차장 쳐놓고 한번 다시 보자. 안 보이네요, 수가.
들려나? 자, 다시 한번 차장을 치면 내릴 순 없죠. 포장이니까. 여기로 가면은 귀포니까 다시 내릴 것으로 아마 예상이 됩니다. 내려서 멍군했을 때, 야, 이게 어떻게 좀 아다리가 안 맞나? 자, 귀포. 아, 일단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포가 여기로 넘어와서요. 차달라고 차가 갈 데가 없으니까 열어야 되잖아요. 그때 지금 궁이 내려갔을 때는 상장이 나오지 않습니까? 다시 궁이 내려갔을 때 차달라 그러면 열 수밖에 없을 때 상장을 이상하게 막을 수가 있나요? 아, 그러니까 상을 먹지는 못해. 왜냐면 먹으면 이렇게 죽으니까. 예, 당장에 먹지는 못하니까 아마도 왠지 어, 될 것 같죠? 될 것 같은 게 아니라 되죠. 충분히. 어, 왜냐하면 절대수니까 차가 여기 못 가고 여기 못 가고, 예, 이렇게 절대수니까 우리가 수읽기 하기가 좀 쉽습니다. 모양이. 예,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걸린 상황. 이제 귀포니까요. 이 포장이니까 포로 말을 취하는 수가 있습니다. 마가 걸린 거예요. 사가 걸린 게 아닙니다. 아, 이거는 일단은 취할 것 같아요. 예. 안 치, 아, 마가 그냥 뜬, 뜬다고? 그런가요? 뜨는 수도 있구나. 음, 그러네. 예. 맞뜨는 수 좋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저는 포로 병 먹는 거 봤는데, 그러니까 이거 먹고 이거를 내주고 뭐 좀 그런 시나리오. 근데 어, 맞뜨는 것도 좋네. 수비가 다 되네. 상, 귀상을 올려줍니다. 뭐 한에서 둘 수 있는 수는 상을 올리거나 말을 올려서 뭐 마대 요청 아니면 뭐 그냥 상 이렇게 실전처럼 올리거나 움직일 기물이 없어가지고요. 차를 쓰지도 않을 거야. 포를 쓰겠네. 일선이 좋을까요? 이선이 좋을까요? 그치, 역시 일선이 좋죠. 자, 마대를 해줍니다. 마대를 해줘버리면 그 다음에 또 이제 노출이 돼 있으니까 일단 먹고 먹고, 예, 사가 노출. 그러면 상대가 마로 말을 취했을 때 병으로 먹겠습니다. 아마도 요거 보실 것 같죠? 이거 주고 여기 안 지키실 것 같아요. 안 지킨다기보다는 못 지키죠. 거기는 지킬 수가, 지키는 수가 안 나옵니다. 이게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양득, 포로 먹었으면 양득을 못하니까 그래서 병으로 취한 겁니다. 포로 먹으면 살을 달라고 하고 다시 넘어와서 다시 해야 돼. 수가 좀 늘어지죠. 좀 길어지죠. 그래서 병으로 먹었던 겁니다. 자, 포달라.
병을 지키면 되는 건가? 그냥? 이 수밖에 없네. 아, 단수는 올라가는데 실력이 올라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삼 년째 청자입니다. 그 혹시 어디 가서 기본수 티비 본다고 말. 자, 그 다음에 마달라. 뛰는 기물이 지금 제거가 되기 때문에요. 이제 요렇게 되고 나서 일단 상대 뛰는 기물이 없다 보니까 아마도 좀, 예, 그렇죠. 선택하기 힘든 수죠. 예, 뛰는 기물이 없으면은 네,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빼서 여기 여, 포로 살을 노려줍니다. 양살을 떼겠다. 응? 아니, 아니. 어디 가서 혹시 기본수 티비 본다고 말했냐고 그 물어보려고 한 거죠. 어디 가서 혹시 기본수 티비 본다고 하셨는지. <laughs> 자, 어, 막아 올라왔다는 거는 이제 여기를 때리면 지금, 지금, 어, 차가 걸려 있는 겁니다. 상장에. 어차피 상을 버려야 돼. 예, 차가 움직이려면은 어차피 죽으니까 쳐버리고요. 자, 그리고 이 지금 우리 한 차가 삼선에서 걸려있기 때문에 뒤로 빼서 예, 달라. 그러면 상대가 차대 요청을 하면은 차대가 되고 나서 막아 죽으니까 차대를 못해. 요렇게 쫓아야 돼. 뒤로 뺍니다. 그러면 말을 살릴 때 여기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 상의 역할은 아까 같은 상황에서 먹고 죽는 거 말고 다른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 상이 들어갈 수도 없지, 어떤 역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무조건적으로 이제 먹고 죽어야 되는데 시기적절했다. 자, 지금 상대가 이렇게 두는 이유는 뒤로 뺐을 때 이렇게 해서 여기를 눌리게 되면 장기가 매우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뒷맛을 고려한 거죠. 자, 그러면 저는 어, 일단 선수를 안 밀 수가 없어. 그리고 딱 보이는 수, 면잡기. 면을 잡으면은 상대가 일단 포가 여기 있죠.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쪽보다는 옆으로. 근데 차로 지키진 않습니다. 차로 지키진 않아요. 여기를 때린 수가 있어. 먹으면 차장의 장기 끝나고 안 돼. 그래서 옆으로 틀 거야. 그러면 살을 올려서 내려서 이렇게 꼼짝없이 차를 잡으면 돼요. 이렇게밖에 없거든 지금은. 다른 수가 없어. 그럼 이제 이거 올려서 차 달라. 일단은 차를 좀 피해야 돼. 지금 어디로 피해야 돼. 포장도 지금 안 되긴 해요. 포장도 의미가 없어서 일단 차를 피해야 돼.
십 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내리면은 예, 꼼짝없이 잡히니까 차를 일단 피하고요. 아, 같이 차를 달라. 같이 차를 달라 그러면 우리 차는 일단 살리고요. 살려놓고 그러면 앞장, 차장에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밖에 못 닫잖아요. 그쵸? 그때 살을 취해주면 돼요. 그럼 상대가 둘 수 있는 게 이제 궁을 위로 올리는 정도가 될 텐데요. 아, 아, 못 올리죠? 예, 포, 포장이라서 궁을 못 올립니다. 예. 그러니까 올라올 수가 없어. 아, 네네네. 포장이라서 못 올라옵니다. 아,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시는구만. 예, 잘 보시네요. 여기를 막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막히니까 미리 앞으로 가서 슈퍼 외통수.
십 초 남았습니다.
슈퍼 외통. 장군 하면 궁 올리면 되죠. 차로 사 먹고 장군 올리면 외통이 아닙니다. 그거를 하고 싶으면은 포를 여기다가 갖다 놔야 돼. 이 자리. 자, 아니죠. 그 자리를 가더라도 예, 지금 당장에 외통은 없기 때문에. 아, 여기랑 여기 둘 다 아니네요. 예. 글쎄, 저, 저는 제가 볼 때 외통수는 없어 보입니다. 아! 딱 한 가지 멋진 수가 있어. 어, 지금 봤어. 딱 한 가지 있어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
우리가 그렇지, 포를 세로로만 생각했던 거야. 아, 아 아니죠. 예, 이렇게 넘으면 포가 넘어서 안 되네. 아, 잠깐만, 이게, 이게 아니네요. 이러면 포가 넘어오는구나. 외통이 없어? 야, 이거 포다리를 좀 이, 여기 가는 게 너무 불만이거든요 저는 지금. 그러면 어떤 다른 수 없나? 아, 그러니까 졸 같은 거는 지금 먹을 필요가 없어. 그쵸? 졸 먹으면 사 옮길 것 같죠? 어, 그 나도 이거 죽는 거를 바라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차가 포가 넘어오는 게 싫다고 해서 비켜버리면, 야, 그러면은 야, 이거 뭘 둬야 되나? 아이, 참 까다롭, 까다롭네. 일단은 포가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뭐 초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일단 안 넘어져서 너무 좋긴 한데 얘가 여기 간 다음에 갈 데가 있을까? 무지성으로 그냥 가? 그 다음에 둘 수가 없는 거를 뻔히 알면서 가?
십 초 남았습니다.
살을 이렇게 잘못 올리잖아요. 혹시라도 잘못 올리잖아. 그럼 나중에라도 뭐 제가 다른 걸 뒀을 때 위험할 수도 있어. 차로 포 먹고 올라오면은 양포가 있어서 좀 약간 불안해요. 그래서 위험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얘를 올리기보다는 얘를 일단 올려서 좀 간을 볼게요. 쉽지 않아, 이 장기가. 궁성에 뭐 병이 들어갔다고 해서 꼭, 꼭 뭐 이기는 건 아니에요. 끝날 때까지는 몰라. 상대도 알고 있어 보니까 이렇게 하면 외통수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잠깐만. 되지 않나? 먹었을 때 포달라. 어? 되는데? 여기로 빠지고?
십 초 남았습니다.
되지 않나?
아, 이게 복병이긴 한데 원래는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가면 포로 그냥 먹어버리면 그만이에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기로 들어와서 차장의 외통이니까 상대가 이렇게 닫으면, 예, 닫으면 포로 취할 수 있고, 맞죠? 맞습니다. 아, 차 중앙으로 슈퍼 외통수는 없습니다. 포가 여기 있어야 슈퍼 외통수의 형태가 이렇게 포장으로 나오는데 지금 이 선에 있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서서 들어가면은 의미가 없어요. 포장이 안 나오잖아. 포가 이렇게 뭐 갑자기 변신을 하는 것도 아니라서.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제가 이 수를 뒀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취하면 요렇게 땡기고 나서 두 칸 귀를 노리는 수, 만약에 안 먹으면, 안 먹으면 뭐 그냥 그 자리가 좋아 보이네요. 아, 어떻게 이런 걸 보시지, 이런 걸 어떻게 보는지 알려드릴게요. 못 움직여, 못 움직여, 못 움직여, 못 움직여, 못 움직여, 못 움직여, 못 움직여. 움직일 수 있는 기물을 찾아봤더니 얘밖에 없어. 갈 수 있는 길이 하나, 둘, 두 군데밖에 없어. 둘 중에 하나인데 올라가서 갈 데가 없어. 움직일 데가 없어. 그쵸? 뛸 데가 없어. 그래서 여기입니다. 알고 나면 쉬워요. <laughs> 움직일 수 있는 기물이 없잖아, 우리가. 알고 나면 쉬워요, 뭐든지. <laughs> 자, 다음에 수가 여기로 가서 예, 마장만 치면 끝납니다. 여기서 마장했을 때 마장을 사로 닫으면 차장의 외통이야. 못 먹어서 마장에. 그래서 마장 치면은 차장의 외통이고, 어, 이 마장을 차로 취할 수는 없기 때문에요. 먹었을 때 궁으로는 못 먹어. 포장이기 때문에 먹으면은 차로 먹는다. 차로 먹는다. 아, 이거 끝이 안 나네, 잘. 멋있는 수가 없구만. 그래서 아까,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차로 포를 취하고 나서 천궁을 하잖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궁이 올라오면서 포장했을 때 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아까 제가 이거를 올려놨다면, 이게 아니라 이거를 올려놨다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 그래서 자, 이거는 차로 포를 취하겠다. 마장이기 때문에요. 자, 차장을 치겠다.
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면은 여기다가 그냥 마, 그냥 이렇게 해서 마장 쳐버리고 포로 먹게 만들고 포장 치면은 먹을 때 차장에 차 먹는 수가 있잖아. 그 포장 쳤을 때 내리면은 차장의 외통이잖아. 그래서 이런 수도 괜찮지 않나? 이건, 이거는 약간 스톡피쉬 같은데, 이런 수는? 아니, 이렇게 했을 때 말이지. 포로 먹는다. 포로 먹잖아? 자, 한번 볼게요. 포로 먹잖아요? 그럼 이제 차장을 쳐서 올리죠. 예, 올린 다음에 포장 쳐버리면 어떻게 돼? 포장 쳐버리면은 이렇게 그냥 비키면 그만입니까? 그냥 비키면 그만인가? 아, 네. 아, 잠깐만. 도저히 모르겠네. 다시 다시.
십 초 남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다음 수에 마가 여기로 떠서 차포를 거는 수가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까 제가 좀 봤던 거 여기 혹시 외통이 있었는데 제가 못 본 건가요? 이게 너무 성급했어? 아하. 아이, 그러네. 아, 그러네. 아, 이게 여기로 들어서는 수가 있네. 차대를 하고 나면은 다음에 마장에 외통이죠. 궁이 못 올라와 병 때문에. 어, 외통이라서 이렇게 닫아야 되는데 외통입니다. 어, 그래서 차대를 못해요. 이렇게 하면 차대를 못해서 비켜야 돼. 여기는 또 불만이, 여기로 가면 안 되지. 이런 수가 있어서 안 되죠. 마장의 외통. 빠져야 돼. 뭐 다른 데로 빠, 빠져야 돼요. 어, 이거는 답이 없어. 어, 이렇게 해놓고 장군에 먹어주는, 아, 요 정도 그림이 깔끔하네요. 자, 여기로 온다. 여기까지 본 거야 상대가. 이렇게 하면은 포 취하고 들어서면은 피할 수 있는 게 요거 하나밖에 없거든. 근데 여기서 뭐 끝났죠. 여기서 뭐 요렇게 하면은 또 먹고 수가 늘어질 게 뻔하니까, 예, 여기서는 요렇게 마로 들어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근데 요렇게 한 다음에 상대가 부동이잖아. 그쵸? 차 움직이면은 죽으니까. 그래서 뭐, 뭐 다른 걸 예를 더 뒀다 그러면은, 아, 네, 이거는 근데 어쩔 수 없다. 어, 너무 늘어지니까. 예, 맞습니다. 이렇게 이게 최선이네. 이 정도가 최선이긴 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